그릴야채, 야채구이 한번 해볼 겁니다. 어제 그 고기를 사와갖고 집에서 고기 먹기 전에 한번 야채 구워서 먹으려고 샀고요. 자, 오늘도 꼬미가 인사드리네요. <laughs> 네. 요즘에 계속 나오죠. 근데 묘하게 이게 좀 넓게 잡다 보니까 제가 나옵니다. 그냥 나온 대로 가려고요. 항상 강아지 키우는 집은 뭐 하실 때, 음식 하실 때 밑에 조심하시고요. 애기 못 먹은 거 떨어지면은 안 됩니다. 네, 오늘 해볼 거는 지금 저게 파프리카 비슷한 건데 이마트 에브리데이에서 고추하고 파프리카하고 섞은 것 같아요. 맛도 조금 애매하고 맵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애매한 게, 아무튼 여러분들 저거 보이시면 한 번쯤은 뭐 드셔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몸에 좋다고 하니까 색깔 야채, 컬러푸드죠, 컬러푸드. <laughs> 그리고 꼬미가 지금 저희 집에 같이 사는 그분이 퇴근하고 왔습니다. 와가지고 엄마를 되게 반겨주는 모습이 깨알같이 나오고 있네요. 네, 일단 빨간 거, 노란 거 이렇게 두 개 사용했고요. 저 파프리카 같은 거하고 새송이버섯 일단 두 개만 넣어줬습니다. 새송이버섯은 제 첫 영상에 있는데 저게 또 은근히 또 인기가 있대요. 그때 너무 어색하게 해서 그것도 다시 해볼 겸 해서 고기도 먹고 겸사겸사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버섯, 파프리카, 지금 양파는 그냥 링으로 저렇게 잘라주시고요. 그 앞뒤에 칼질을 조금만 내줬고, 양파 링으로 하실 때 조심하시고 안 미끄러지게 잘라주셔야 됩니다. 칼질은 항상 조심해서 잘라주시고요. 저렇게 준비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. 뭐 이제 고기 먹을 때 곁들여 먹어도 되고, 아니면 소스 같은 거 있잖아요. 발사믹이나 뭐 그런 거 해서 같이 드셔도 되고. 자, 영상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자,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꼬미가 인사합니다. 네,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일단 야채 준비가 끝났으면은 일단 불을 켜주시고 불을 가장 센 불로 올려주세요. 자, 그 다음 지금 새송이버섯 먼저 놨고, 이거는 제가 지금 배속을 좀 높인 거예요. 네, 그 과정 보여드리면서 이제 좀 빨리빨리 진행하려고. 네, 저는 기름 없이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. 기름 없이 그냥 맨 버섯을 저렇게 놓으면은 아주 맛있게 익어요. 그 야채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기름을 안 두르셔도 됩니다. 뭐 물론 기름을 좀 두르고 하셔도 되는데, 저는 그냥 고기하고 먹을 때는 기름 딱히 안 넣어요. 그리고 지금 소금 뿌려줬죠. 소금하고 후추간 조금씩 해주시면 되고, 제 첫 영상 새송이버섯 편에도 저렇게 해서 한번 구운 거 그냥 먹는 걸로 해서 한번 올렸는데 너무 너무 어색하게 그때 처음이어서 어떻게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해서 올려봤는데, 네, 야채는 그냥 저렇게 드시면 돼요. 괜찮죠. 후라이팬에 구웠는데 되게 뭐 직화구이 느낌도 나고 맛있겠죠. 네, 맛있어요. 되게 맛있어. 저 상태에서 기름을 넣고 팬을 돌리면은 불 붙어요. 불쇼처럼 되거든요. 예전에 업장에서 그렇게 해서 그릴야채식으로 많이 나가는데, 근데 집에서 만약에 기름까지 두르고 불쇼까지 내고 싶다 하면은 집에 아마 연기가 좀 많이 날 거예요. 냄새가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하실 때는 환기 충분히 하시고 기름 없이 해서 충분히 하고, 양파는 링으로 잘라줬던 거 지금 가위로 조금 긴 거 있으면 잘라주시면 되고, 양파도 마찬가지로 기름 없이 볶아줬고요. 살짝 소금하고 후추 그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이거 파프리카 짝퉁 같은 거 그거 지금 볶고 있고요. 아무튼 애매합니다. 저거 한번 드셔보세요. 그래도 야채가 몸에 좋으라고 먹는 거니까 물론 맛도 있으면 더 좋겠는데 파프리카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저거보단. 네, 그렇게 해서 저거 넣고 소스 해서 야채 샐러드처럼 드셔도 되고 아니면 고기에 곁들임으로 드셔도 되고 상당히 맛있게 잘 나왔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어제 고기하고 잘 먹었고요. 오늘 그릴야채 편 여기까지였고, 자, 다음에 또 만나요.